자, 4번 문제 풀겠습니다. 자, 그림 한번 그려볼까요? y는 x제곱 그리고. 자, 그죠? y는 x제곱. 자, 한번 먼저 해보겠습니다. 어때요? 검정색으로 y는 x제곱 한번 그려볼게요. 괜찮죠? 자, 그리고 0, 마이너스 4가 여기 있는데, 여기서 0, 마이너스 4, 여기서 그은 접선이 있어요. 접선 한번 그려볼게요. 한 요 정도? 예, 요 정도 접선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선이 있어요. 이 대칭되는 그림에 대해서 이 그림 좀, 아이씨, 잘못 그렸다. 어쨌든 접선이 두 개가 있습니다. 괜찮죠? 이 접점을 선생님 t, t 제곱이라고 하고, 야, 요거 미분하면 y prime은 2x 이렇게 되니까, 그죠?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겠습니다. Y는, 그죠? 2t에 x t 플러스 t제곱. 괜찮니? 얘가 0, 마이너스 4를 지난다. 그럼 여기다 0 넣고 여기다 마이너스 4 넣어야겠네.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t제곱. t제곱은 4, t는 플러스 마이너스 2. 여기가 2고 마이너스 2고. 괜찮나요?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Integral 0에서 2까지. 자, 갑니다. 바로 가려고요. 지금 이게 대칭되는 그림이니까, 그죠? 얘는 또 왜 이렇게 됐을까요? 아, 아까 그림을. 어쨌든 대칭되는 그림이니까 요 부분 있잖아요. 지금 선생님이. 요 부분을 구해서 곱하기 2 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괜찮죠? 괜찮죠? 예. 좋아요. 갑니다. 그럼 바로. 위식이 뭐야? x제곱. 아래식은 여기다 2 넣었을 때잖아요. 2 넣으면 4에 x-2 플러스 4 이렇게 돼서 4x 마이너스 4 되거든요. 예, 4x 마이너스 4. 얘가 아래식, 위식 빼기 아래식 dx. 괜찮나요? 그럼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dx고요. 괜찮습니까? 자, 그럼 이거 적분하면 어떻게 되죠? 이거 적분하면? 적분하면 3분의 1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4 x제곱 플러스 4x 이렇게 되죠. 0, 2 되고 3분의 8 마이너스 8 플러스 8 이렇게 되네요. 3분의 8, 그렇죠. 지금 노란색 부분이 3분의 8인데 우리 그거 두 배 하는 거잖아요. 그죠? 이 그림이 좀 이상해. 자, 완벽하게 이렇게 대칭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것도 나머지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도 3분의 8이 돼서 정답은 3분의 16이 답이 되는 문제입니다.
괜찮죠? 이게 지금 선생님 이 비틀어진 잘못 그려진 그림이 나왔으니까 선생님 한 개의 설명을 더하면 요게 0, 마이너스가 아니라 뭐 1, 마이너스 이런 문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좀 진행해 볼까요? 1, 마이너스 이렇게 되면 그림을 이렇게 이렇게 접선이 두 개가 나오는데 그야말로 비대칭돼요. 그럴 때는 얘 두 접선을 따로 따로 구해서 마이너스 이 뭐 접점이 여기라면 여기부터 알파까지 위식 빼기 아래식, 여기부터 베타까지 위식 빼기 아래식 뭐 이런 식으로 구해야 하는 문제도 있습니다. 자, 괜찮겠죠?